광덕과 엄장. 신라 문무왕 때 광덕과 엄장이라는 두 스님이 살았다. 두 사람은 무척이나 사이가 좋았다. 그들은 무슨 일을 하든 함께 하곤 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은 늘 이렇게 약속했다. 누구든지 먼저 극락세계로 가는 사람이 꼭 서로에게 알리도록 하세. 두 사람은 부처님 말씀을 더욱 열심히 공부하기로 마음먹고 서로 다른 곳에 터를 잡았다. 광덕은 아내와 함께 분황사 서쪽 마을에 자리를 잡고 짚신을 만들어 팔며 살았다. 그는 부지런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했다. 한편 엄장은 남악에 들어가 조그만 집을 짓고 농사를 지으며 혼자 살았다. 그는 나무를 베어내고 불을 질러 밭을 일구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저녁 노을이 붉은 빛을 띨 무렵이었다. 엄장은 농사일을 마치고 자기 방에서 쉬고 있었다. 주변의 소나무 그늘은 고요히 저물어 가는데 갑자기 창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다. 나 먼저 극락세계로 가네. 자네도 잘 있다가 빨리 따라오게나. 틀림없는 광덕의 목소리였다.
엄장은 너무나 놀랐다. 친구 광덕이 자기보다 먼저 극락세계로 가다니. 엄장은 방문을 밀치고 뛰어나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 위에서 하늘나라 음악 소리가 들려오며 밝은 빗줄기가 땅에 드리워졌다. 엄장은 어찌해야 좋을지 몰랐다. 친구가 극락으로 간 것은 더없이 좋은 일이지만 이렇게 빨리, 그것도 자신보다 먼저 갈 줄은 몰랐던 것이다. 엄장은 극락세계로 간 광덕이 무척 부러웠다. 이튿날 엄장은 광덕이 살던 집으로 가보았다. 정말로 광덕은 이미 죽어 있었다. 엄장은 광덕의 아내에게 어찌된 일인지 물었다. 아니, 이 친구가 언제 세상을 떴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광덕의 아내는 조금도 슬퍼하지 않는 것이었다. 어제 해질녘의 일이지요. 아주 기쁜 마음으로 극락세계로 가셨답니다. 그제야 엄장은 어제 저녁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임을 깨달았다. 광덕의 아내가 말을 이었다. 때맞추어 잘 오셨습니다. 제 힘만으로는 제대로 장사를 치를 수가 없답니다. 엄장은 광덕의 시신을 잘 닦고 새 옷을 입혀주었다. 광덕의 얼굴은 미소를 띤 부처님 얼굴처럼 아주 평온하고 밝았다.
엄장은 광덕의 아내와 함께 정성껏 장사를 지냈다. 장사를 치른 후 엄장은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다. 그런데 홀로 된 광덕의 아내가 걱정스러웠다. 남편이 세상을 떴으니 이제 어떻게 지내실 생각입니까? 광덕의 아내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다. 그러자 엄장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럼 저와 함께 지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좋습니다. 뜻밖에도 광덕의 아내는 선뜻 대답을 했다. 사실 엄장은 그동안 너무나 외로웠다. 광덕은 사람이 사는 마을에서 지냈을 뿐만 아니라 아내까지 있었지만 엄장은 깊은 산속에서 혼자 지냈기 때문이었다. 광덕의 아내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온 엄장은 밤이 되자 광덕의 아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광덕의 아내는 엄장을 보자 버럭 소리를 질렀다. 아니, 이 늦은 밤에 무슨 일이십니까? 순간 엄장은 어리둥절했다. 부부가 되었으니 함께 지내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왜 화를 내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녀는 엄장에게 차근차근 말했다. 스님께서 극락세계로 가려고 하는 것은 마치 나무 위에 올라가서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엄장은 그녀의 말에 당황했다. 자신이 극락세계로 가는 것이 나무 위에서 물고기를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말은 절대 극락세계로 갈 수 없다는 뜻이었기 때문이다.
엄장은 도무지 그녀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광덕도 이미 그대와 부부로 지냈을 텐데 내가 부부로 지내면 극락세계에 갈 수 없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녀의 대답은 정말 뜻밖이었다. 제 남편은 저와 십여 년을 살았지만 단 하루도 잠자리를 함께한 적이 없습니다. 밤마다 몸을 단정히 하고 앉아서 아미타불만 열심히 외웠을 뿐입니다. 엄장은 할 말을 잊었다. 십 년이 넘도록 밤마다 아미타불만 외웠다니. 엄장은 너무 부끄러웠다. 그녀가 다시 입을 열었다. 남편은 공부에 깊이 빠져서 정신을 한데 모으는 여러 가지 방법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밝은 달빛이 창문으로 들어오면 때로는 그 빛을 타고 올라 가부좌를 틀고 앉았지요. 이렇게 정성을 쏟으니 어찌 극락세계로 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천리길을 가는 사람도 한 걸음으로 알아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스님께서는 서쪽으로 갈 길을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엄장은 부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친구는 벌써 극락세계로 갔는데 아직도 이곳에 남아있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 초라했기 때문이다. 엄장은 문을 박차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달빛이 유난히 밝은 밤이었다. 엄장의 눈에서는 쉴 새 없이 눈물이 흘러내렸다. 엄장은 그 길로 원효 스님이 있는 곳으로 가서 간절히 가르침을 청했다.
스님, 스님께 가르침을 받고 싶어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지금껏 산속에서 혼자 공부를 했지만 모두 헛된 일이었습니다. 제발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원효 스님은 엄장을 제자로 받아들이고 어떻게 하면 세상의 욕심을 버리고 몸을 바르게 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지 자세히 일러주었다. 엄장은 원효 스님의 가르침에 따라 지난날의 잘못을 뉘우치고 열심히 공부해 마침내 극락세계로 갔다. 엄장을 타일러서 극락세계로 갈 수 있도록 깨우쳐 주었던 광덕의 아내 역시 보통 사람이 아니었다. 분황사에서 허드렛 일을 하며 지내던 그녀는 사실 인간의 모습으로 잠시 나타난 관세음보살이었다. 엄장보다 먼저 극락세계로 간 광덕은 일찍이 극락세계에 대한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한편의 노래에 담았는데 그 노래가 지금도 전해오고 있다. 달아 이제 극락까지 가시나이까. 아미타불 앞에 말씀 아뢰소서. 다짐이 깊으신 부처님 우러러 두 손 모아 극락가고파 극락가고파 염원하는 사람이 있다 아뢰소서. 아, 이 몸 남겨두고 마흔여덟 큰 소원이 이루어질까.